장수 앞에 있던 담요라도 들고 올걸.
아, 그래. 어, 쌈류다.
<coughs>
이거 줄까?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뭐 집에 가는데 30분만 참으면 되는데. 여기 행복이 담요, 행복이가 오줌을 쌌더라고.
아니, 덮어놓은 거 없으면 잠깐 줄게요.
괜찮습니다.
아니,
흔들리긴 하네, 담요가 없으니까.
더 짜먹어.
담요가 어디 있는데? 어, 줘봐봐. 고정이 안 된다.
왜 이렇게 작노?
아유, 몸이 커지니까 돌리는 것도 좀 불편하네. 반갑습니다. 박희정님, 이은정님, 반갑습니다. 아, 병원에서 너무 오래 걸렸어요. 아, 이제 집에 가요. 집도 개구리인데. 허리네님이 오늘 장수 때문에 많이 기다렸어요. 박진숙님 반갑습니다. 아, 터널이네요. 지금 장수는 입원시켰고요. 장수 검사하고 그냥 집에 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장수는 이제 결국 입원했고요. 행복이 퇴원하고 일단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coughs> 네. 장수는 지금 여기 병원에 며칠 동안 입원하면서 정확한 원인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재 말씀하신 거는 간이나 담낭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자. <coughs> 황달은 지금 어떤 경계선에 있다? 경계선에 있는 거고, 좋아지는 과정에서 온 것 같다. 복막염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 들었어요. 그리고 정확한 거는 초음파랑 엑스레이를 한 번 더 하고 이제 며칠 수액 맞으면서 검사를 해보시겠다. 그러고 결과를 말씀을 해주시겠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장수는 며칠 입원을 하기로 했고요. 오늘 행복이 지금 퇴원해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우리 아들 나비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행복이 거랑 오늘 그 장수 오늘 거랑 해서 280 정도 나왔더라고요. 280 몇만 원. 일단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걸로 해결을 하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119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결제를 해야 될지 몰랐는데 정말 감사드려요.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합니다. 빈혈은 없대요. 황달은 경계선에 있다고 하셨어요. 똑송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신다고 하셨으니까 조금 기다리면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행복이는 이제 내일부터 신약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일단 지금 신약 5병을 구입해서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맨 처음에 신약 2병을 구입했고 지금 5번 정도 맞았어요. 앞으로 이제 석 달 동안 2달하고 3주 동안 신약을 맞춰야 합니다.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내일은 일단 제가 맞춰보려고 노력을 해볼 거고요. 안 되면 이제 데리고 병원을 갈 거고요. 그것도 안 되면 다시 또 여러분들하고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저번에 행복이 그 1차 병원 갔다 왔을 때 <clears throat> 어떤 분이 그 아이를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뭐 보내는 것도 어떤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셨었는데 <clears throat> 두 번째 병원에 가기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coughs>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요. 어제도 너무 신경을 많이 썼더니 잠을 잘 못 자고 해서 배도 지금 너무너무 고프고 허리님도 지금 배가 엄청 고프고 다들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병원에서 대기를 너무 오래 가지고 <laughs> 네, 이 병원은 멀기도 멀지만 대기 시간이 참 깁니다. 그래도 애기들 잘 보면 그걸로 다 참을 수 있으니까 집에 가서 일단 행복이 2층 철창을 좀 정리를 해서 행복이를 넣고 집도 좀 치우고 밥도 좀 먹고 밥 셔틀도 좀 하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또 렉이 돈다는데?
응, 아까 그 똑같은 거 맞아.
<gasps> 똑같은 구간이야? 큰일 났네. 네, 제일 잘하시는 원장 선생님한테 진료를 받았어요. 까까도 진료를 잘 받았고, 까까 진료는 나중에 그 허리님 정규 방송에서 매우 자세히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박수정님 반갑습니다. 알림이 이게 한 번씩 잘 안 갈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장수는 원인을 찾기 위해서 입원을 시킨 상황이고요. 행복이는 지금 퇴원을 해서 집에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동안 이 병원 저 병원 다녔던 행복이 데리고 지금 집으로 갑니다. 모아이님님 계좌 후원 큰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후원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제이유쾌한 마녀님 반갑습니다. 아, 슈퍼챗이 안 뜬다고요? 왜 그런지 저 잘 모르겠어요. 보가 저기 좀 봐봐. 보기를 봐봐. 김병주님 감사합니다. 아, 네, 똑송님 암 아니래요. 암 아니랍니다. 그 시침이라고 바늘로 그 콩팥을 찔러서 이제 PCR이라고 기관에 이제 보내서 검사하는데 시침하는 부위에 따라서 약간씩 다를 수도 있대요. 되게 어렵습니다. 되게 전문 용어가 많고 의학 용어가 많다 보니까 들어도 말이 참 어려워요. 림포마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혈액암은 아니래요. 혈액암이랑 복막염이 동시에 오는 게 아니래요. 네, 세침. 아, 시침이라고 했죠, 네, 방금. 죄송합니다. 시침이 아니고 세침이에요. 나린이 어머님 정확한 정보 감사합니다. 세침입니다. 자꾸 제가 시침이라고 하네요. 김명수님 감사합니다. 암 아닙니다. 행복이.
같습니다. 모아이니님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민영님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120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이랑 그 장수 오늘 거 한 280 결제했고요. 이제 꼬리 병원비 결제해야 되고, 다음에 장수 병원비 결제해야 되고, 신약값이랑 주사비 결제해야 돼요. 거기에 보태 쓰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아 고맙고 고맙다. 똑송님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laughs> 아, 또 갑자기 또 마음이 이상하다. 행복이가 살찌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살도 찌고 네, 꼭 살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여러분 덕분에 또 다른 병원도 가보고. 아, 네, 제2유쾌한 마녀님 감사합니다. 병원은 한 군데만 가면 안 돼요. 아기가 많이 아프면 다른 병원도 꼭 가보세요. 오민영님 계좌 후원 또 감사합니다. 오민영님 감사합니다. 김보경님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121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계좌 후원 121분 슈퍼챗을 중간에 안 살리고 있었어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제가 좀 허점이 많습니다. 수면 부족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행복이를 입원을 시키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김지희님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또 122분인가 감사합니다. 박희정님 감사합니다. 행복아 순하게 주사 잘 맞아보자. 우리 아들 나비님 감사합니다.
똑송 행복이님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행복아 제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렴. 금은 이모가 만남 맘마 다 딸마다 보내줄게. 아프지 말고 꼭 건강해야 돼. 사랑해. 행복아 좀 봐줘. 사랑한다잖아. 사랑하신다잖아. 허리님, 빤쭈님, 부타님 점심 드셔야죠. 내일 계좌로 점심비 보낼 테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박수정님 감사합니다. 허리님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빤쭈님 공깃밥 3개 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정님. 몽이님 감사합니다. 까까는 진료가 1시간 전에 끝났는데 저 때문에 1시간 동안 기다렸어요. 이렇게 조금만 더 시간 지나면 어떻게 하지? 먼저 가시라고 해야 되나 그 생각을 했는데 보가 복막염 주사 맞으면 끝나는 거지? 네, 열심히 주사를 제 시간에 85일 동안 맞춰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laughs> 잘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
부타님이 잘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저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 저 잘할 수 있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걱정이네요, 사실. <laughs> 조금만 좀 순하지. 집에 가서 또 돌발할 거지. 돌변할 거지. 할 수 있다. <laughs> 행복아, 제발 얌전히 병원에서만큼만 튀지 말아라. 아이고, 그 설탕이 또 2층 그 집에 지 영역인 줄 알고 나오도 안 하는데 강제로 쭉 뺄 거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안 좋네.
방 빼야 되겠네.
행복이 때문에 오늘 설탕이는 방을 빼야 됩니다. 제가 이제 거기 설탕이 있던 자리에 구멍이 좁은 숨숨집을 2개 넣고 행복이를 넣어서 사실 제가 주사 맞춰보려고 하루 이틀은 노력할 건데 아마 안 되지 싶고요. 왜냐면은 로또같이 순한 애들도 시간이 갈수록 안 맞는다고 발버둥 치거든요. 그럼 나중에는 오줌을 질질 싸고 이래요.
근데 행복이를 혼자서 어떻게 맞추겠어요. 그래서 구멍이 좁은 숨숨집에 딱 들어가게 해서 입구를 담요로 딱 막아가 숨숨집 채로 병원에 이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입원을 하면은 또 돈 300이 더 들잖아요. 돈 1,000만 원이 아니라. <laughs> 계산을 잘못해갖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그래갖고 돈 300이 더 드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매일 이제 거기 주사 맞으러, 주사비가 하루에 10,000원씩 하더라고요. 그러면 주사비 한 100만 원 잡고 운전을 해갖고 하루에 이제 2시간씩 이제 그 행복이한테 이제 쏟아붓는 거죠. 길게 잡고 2시간 잡고 이제 왔다 갔다 병원 가는 거 기다리고 주사 맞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85일을 견뎌내야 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영상은 더더욱 올리기 힘들겠네요. <laughs> 근데 집에 있어도 갇혀 있어야 돼요. 가지아님. 집에 있어도 갇혀 있는 게 문제죠. 네. 고기? 뭐가? 행복아. 그래, 살아라이. 응? 뭐가? 네, 사랑님, 복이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갇혀있어도 그래도 집이 나아요. 나 조금만 만질라니까 또 쳐다보는 거 봐라. 아이고. 순둥이 아니에요. 바깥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튀는 고양이입니다.
아니,
네. 오늘 병원 가려고 아침 7시 일어났어요. 한 새벽 4시인가 자가지고 행복이 살 빠지니 더 예뻐졌다.
장수는 결과 나오는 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우리 아들남이 병원비 1,000만 원 이상 들어갔지만 더 못해줘서 얼마나 가슴 치며 울었는지, 그래서 그 마음, 그 사랑 제 곁에 있는 우리 아들 셋과 고단한 우리 식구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챙겨주고 곁에 있어주려고 애쓰고 있어요. 네, 나비님. 돈 때문에 너무 힘들 때는 솔직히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없다면 거짓말인데요. 사랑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나중에 또 후회할 걸 뻔히 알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후회는 또 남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항상 후회는 남는 것 같습니다. 사랑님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비님, 제가 다음에 바닷가 앞에서 방송을 하더라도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손을 놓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후원 안 들어오면 그 하천에 빠지려고 제일 얕은 데 앞에서 방송했거든요. 김부타야옹 동행님 계좌원 감사합니다. 123분, 124분 감사합니다. 제2유쾌한 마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laughs> 감사합니다 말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다른 말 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하천이 그래도 얕아서 되게 얕거든요. 네. 돈이 왼수죠. 솔직히 고양이는 돈으로 키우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랑은 기본적으로 다 있잖아요. 고양이 좋아하는 마음만 있으면 뭐 오줌을 싸든 싸우고 지지고 볶아서 잠을 못 자게 하든 뭐 어떻게든 다 참고 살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돈 없으면은 참을 수가 없잖아요. 치료를 못 하니까. 안 그래요, 허리네님?
돈
고양이는 원래 지갑으로 키우는 거야.
아, 뭐 오줌 싸는 거야. 뭐 다 참을 수 있죠. 뭐 싸우면 말리면 되고 뭐 되는데 일단 좋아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으면은 다른 건 참아지는 것 같아요. 예. 또 항상 또 힘들기만 하진 않거든요. 애들 얼굴 보면 혼자 피식피식 웃는 순간이 많아요. 애들 보고만 있어도 엉뚱하고 귀여운 모습들이 또 있잖아요. 근데 참을 수 없는 게 이게 돈인 것 같아요. 왜냐면 병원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치료비, 입원비, 신약값. 이거는 제가 참을 수가 없죠. 참으면 치료를 못 하니까. 그래서 자존심을 버리고, 참 이게 사실은 실시간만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커뮤니티에 올리는 것도 용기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예, 또 많이 못 미치더라고요. 너무 30 어쩔 수 없이 또 용기를 내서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분이 넘었어요. 근데 올리는 순간에는 되게 좀 넘사시러워요. 어떤 느낌이신지 모르실 거예요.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죠. 많은 감정이 들어요. 오늘은 할 일이 엄청나게 많네요. 이렇게 지금 집에 가면은 도둑 든 집 같아요. 완전히 폭탄 맞은 집. 완전히 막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집에 들어가면.
진짜, 진짜.
진짜 엉망입니다. 똥간에 넘쳐날 거고 간식 그릇 남은 거는 다 말라 비틀어졌을 거고 군데군데 오줌에다가 환기부터 시켜야 되고 배는 고프고
또 시작이야. 아까 가서 청소하고
네, 청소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멀미 난다. <laughs> 멀미가 나요. 아까 가서 청소해 주시고
아, 나비님 감사합니다.
네,
아, 뼈밖에 없다. 빼다고밖에. 아니, 장수는 결과가 며칠 걸려요, 무아이님. 장수는 결과 좀 기다려야 됩니다. 입원했어요. 입원했습니다.
장수는 입원했고 행복이는 퇴원했고 꼬리는 입원 중이고요. 행복이는 내일부터 주사 맞아야 되고요. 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오늘 할 일 하고 내일 방송 9시나 10시쯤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주사 어떻게든 뭐 집에서 맞추든 병원 가서 맞추고 오든 잘 맞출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스타님들 감사합니다. 덕분에 또 저도 행복이도 장수도 꼬리도 우리 아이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